복음 열차 세 번째 칸 제목 읽겠습니다. 시작. 복음은 둘째 사망을 경고한다. 예. 복음은 둘째 사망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 <clears throat> 자, 첫째, 첫째 얘기해 보면, 어, 첫째 칸에는 복음은 만세전에 감추었다는 거라는 거죠. 그 얘기 기억하시죠? 예, 하나님이 이 복음이라는 건 즉흥적인 결과가 아니라 이 우주가 창조되기 전에, 천사가 창조되기 전에 만드신 거고, 그 다음에 복음은 영과 혼과 육을 구분한다 그랬죠? 예, 그래서 어, 우리는 영이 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 복음을 육으로 해석하려면 안 돼요. 육으로 해석하려면 안 되고, 성경을 육으로 해석하려면 안 맞는 게 많아. 예, 성경이. 근데 안 맞는 걸 억지로 끼워 맞춰서, 억지로 끼워 맞춰가지고 그 육적으로 이렇게 하면 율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 속사람, 속사람인 새 영을 위해서 성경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여러분 꼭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오늘 세 번째는 복음은 둘째 사망을 경고한다라고 했습니다. 예, 주제, 주제는 인간은 죄 중에 잉태되어 죄 중에서 태어났고 죄를 짓고 산다라는 것에 다 인정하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선설이에요, 성악설이에요. 예, 성선. 예, 그러니까 처음에 태어날 때 인간은 선하게 태어났는데 환경에서 악해졌다라는 주장이 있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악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교육을 통해서 선해져 가는 것이다. 이제 이 부분을 이야기했는데, 그거는 정신적 개념을 얘기하는 거고, 영적으로, 그래서 미리 영과 혼과 육체, 인간은 영, 혼, 육이 있다. 혼이 선하게 태어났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런 쪽의 어, 경우의 수를, 현상을 어, 인간은 선하게 태어났는데 자꾸만 악한 환경이 있어서 재, 죄수가 되는 거지. 사람은 처음에 태어난, 그건 다 정신적인 거예요. 처음에 태어나서부터 착한 성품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있고 아주 괴팍한 성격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있어. 근데 그것은 다 정신적인 거예요. 혼적인 거. 영적인 것은 인간은 악하게 태어났습니다. 죄를 가지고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죄 중에서 잉태됐고 죄 중에서 태어났고 죄를 짓고 살다가 가는 게 모든 인생이다. 왜냐하면 영이, 영이 죄로 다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 요 핵심 구절은 이거 잘못된 거예요. 요 핵심 구절 다음번에 다시 바꿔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에 성경이 맞는 거예요. 뒤에 성경 구절이 맞고 요거는 고치지 않았습니다. 핵심 메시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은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는 것에 집중해야 한다. 예, 그냥 어물쩍 넘어가려고 인간이 그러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 보호 본능, 자기 변호, 변호 본능 때문에 에, 자기가 죄진 것에 대해서 대가를 받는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겠다는 것을 그냥 믿었었어. 믿었었는데 파렴치해, 그래서 파렴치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죄에 대해서 너무 중하게 생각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 우리 죄를 사했다는 거지. 그 사했다는 것은 뭐냐면 법적 사함이에요. 법적 사함. 예. 법적으로 우리가 심판받을 때 우리 죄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나를 정죄하리요. 의롭, 의로운 게 아니라 의롭다고 하신 거예요. 법적 선언이에요. 법적 선언. 법적 선언을 진짜 자기를 의로운 거로 생각하는 줄로 착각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요. 자, 이건 뭐냐면 의롭다 하셔서 하나님이 심판받을 때 죄의 심판을 우리를 받게 안 한다는 거지, 하나님이 슬퍼하신다는 말이 있습니다. 슬퍼한다는 말. 내가 죄를 계속 짓고 죄 중에 살면 하나님의 영이 슬퍼하시는 거예요. 이 슬퍼함을 느낄 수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그, 그걸 못 느끼니까 그리스도인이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악하고 더 인색하고, 예? 더 자기 교만, 자기 중심적이에요. 왜 이런 일이라냐면 지금 헷갈리는 거예요. 의롭다는 법적 의와 하나님이 우리가 의로운 삶을 못 사는 거에 대한 슬퍼하심을 그걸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님이 감동된 사람은 성령님이 슬퍼하는 걸 캐치할 줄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성화되어 가야 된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답게 점점 살아가야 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그림 보세요. 그림, 세 번째 그림. 첫 번째 그림은 이 기독교에게는 직선적 역사관을 얘기했죠. 첫 번째 그림. 그 두 번째 그림 이과에서는 그 그러니까 두 번째 복음 열차 두 번째 칸에서는 영과 혼, 영이 가운데 있고 혼이 달라서 있고 육이 갈라서 있는데 하나님의 세계와 딱 관통, 영, 영으로 관통했다는 얘기했죠. 하나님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을 꼭 이 땅에서 비유할 건 뭐랑 비슷하다고요? 공기. 하나님은 공기와 비슷하시다. 영, 영의 의미는 그런 의미로 얘기했고, 요번에 그림 세 번째 거 천국과 지옥을 얘기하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천국과 지옥을 그래프로 그리면 이 그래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천국은 위로 이렇게 무한대야. 천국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천국은 계속 확산됩니다. 확산되는 거예요. 천국이 기쁨이 멈추는 순간 기쁨이 아닙니다. 행복이 멈추는 순간 행복이 아니에요. 늘 소생해요. 새롭게. 그래서 하늘로 원을 그린 겁니다. 하늘로 원. 하늘로 무한되게 기쁘다. 그래서 천국이라고 했는데 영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영원한 생명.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을 오래 사는 생명으로 착각하면 안 돼요. 오래 사는 건 지옥에서도 오래 살아. 영원한 생명은 기쁨과 하나님의 기쁨과 평강이, 축복이, 영광이, 영광을 누리면서 사는 삶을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래의 개념이 아니에요. 오래 산다 이런 개념이 아니, 죽지 않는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고 산다는 것을 뭐라 그런다고요? 영생이라고 하는 거다. 영생. 그래서 천국이 영생인 거예요. 그러면 천국 옆에 이렇게 조그만 게 뭐라고요? 낙원. 그러면 천국에 또 천국이라는 테두리 안에 낙원이 들어간 거예요? 안 들어간 거예요? 낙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원 안에 낙원이 있는데 지금은 막혀 있어요. 요 낙원과 천국 이거 구분 못하면 안 돼요. 낙원은 영과 혼, 영혼만 가 있는 곳이 낙원이에요. 그죠? 천국은 영혼, 부활, 몸이 있어야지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죽은 우리 조상들은, 예수님 믿고 죽은 조상들은 어디가 있어요? 낙원이죠. 낙원도 천국에 속하긴 속한 거예요. 천국에 속하는데 진짜 천국에 들어가려면 부활이 돼야지 들어갈 수 있어요. 부활. 그러니까 천국에 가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예, 천국에 가는 사람이 없어요. 다 낙원에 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 천국의 반대가 뭐예요? 지옥. 지옥을 뭐라 그랬냐면, 뭐라 그런다고요? 가로 시작. 둘째 사망. 첫 번째 우리가 죽는 걸 성경은 첫째 사망이라 그래요. 우리가 지금 육신이 죽는 건 첫 번째 사망. 그 다음에 첫 번째 사망하는데 믿지 않고 죽은 사람은 어디가 있어요? 음부에. 음부도 지옥은 지옥이죠. 지옥은 지옥인데 닫혀 있어. 그러면 음부와 지옥 차이가 뭘까요? 음부는 영혼만 가 있는 거. 이게 음부. 그 영혼이라고 그러지 말고 혼령이라고 하는 게 맞아요. 혼령. 거꾸로. 혼과 영을 뒤집어. 그럼 혼령. 예? 예. 혼령이 가 있는 곳이 음부예요. 그러면 지옥에 가려면 어떻게 돼요? 부활해야 돼요. 지옥은 영과 혼과 부활한 몸과 가는 겁니다. 부활은 똑같은 부활인데 천국 가는 부활을 무슨 천국을 가기 위한 부활을 생명의 부활, 지옥에 가기 위한 음부에서 지옥으로 가기 위한 부활을 심판의 부활. 예, 성경에서는 심판의 부활이라고 해요. 예? 그래서 부활 몸을 입어야 돼. 부활 몸을 입어야 지옥에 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죽은 조상 중에 지옥에 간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 어디가 있어요? 음부에 가 있는 거예요. 음부에. 영혼이 음부에 가 있어요. 그래서 음부문이 열리게 되면서 심판받고 음부문이 열리면 지옥으로 다 들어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음부도 지옥 중에 하나예요. 예, 지옥 중에 하나. 그래서 그러면 낙원과 음부가 이렇게 붙어 있지요. 낙원과 음부가 붙어 있어요. 이게 이제 음부가 지옥으로, 지옥으로 가고 낙원이 천국으로 열리게 되면 음부와 낙원은 차단돼요. 물론 낙원과 음부도 차단돼 있지만 성경에 나사로가 낙원을 봤어. 근데 아니 아니 그 부자가 나사로가 아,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걸 봤어요. 왜 아브라함의 품에 있냐면 아브라함이 조상이니까. 그래서 음부에 가 있는 거예요. 음부에. 나사로는 음부에 가, 아니, 아니. 나사로는 낙원에 가 있던 거예요. 부자는 어디가 있어요? 음부에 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음부에서 알 수 없지만 낙원은 가지는 못해도 보기는 봤다 이거예요. 보기는 보는 그게 있고, 그 다음에 낙원에 있는 데서도 음부를 보기는 봐. 성경대로 하면 그렇게 추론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지는 못해요. 오가지는 못해요. 그러면 음부를 본 낙원은, 야, 내가 그때 누구 집사님 전도받아가지고 내가 예수님 믿기를 정말 잘했다. 안 그러면 저 음부에 가 있을 거 아니야. 음부는 후회되고 후회되고 또 후회. 그래서 성경에서는 바깥에 쫓겨나, 바깥에 뭐냐면 낙원에서 바깥에 음부로 쫓겨나 이를 갈, 땅을 치며 이를 갈며 통곡한다는 말이 있어요. 이를 갈며 통곡해. 그때 믿을 걸, 내가 믿을 걸, 죽기 전에 믿을 걸 이러면서 통곡하는 게 음, 음부입니다. 낙원은 감사가 넘치죠. 예, 낙원에 왔다는 자체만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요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된다. 천국은 영생이고 천국 안에 낙원이 있는데 낙원은 영, 육체가 부활하기 전에 가 있는 곳을 얘기하는 것이고, 지옥은 둘째 사망이라고 얘기하는데 첫 번째 죽는 사람이 음부에 가 있어요. 그 사람이 지옥으로 갈 때 둘째 사망을 당하는 거예요. 아직은 둘째 사망 당하는 사람이 없어요. 하나만, 첫 번째 사망만 당했어요. 두 번째 사망은 음부가 열리고 지옥으로 그냥 음부가 빵 열리는 순간 그게 둘째 사망입니다. 그래서 둘째 사망에 이렇게 요 그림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복음은 둘째 사망을 경고한다. 자, 하나님 말씀 요한 일서 삼 장 사 절 시작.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니라. 불법, 죄는 불법이다. 법은 뭐냐면 법이 지금 성경의 율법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죄는 영혼이, 우리의 영이 하나님을 잃어버린 게 불법이에요. 영은, 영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교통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법이에요. 영적 법. 지금 성경의 율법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 법칙. 예, 태양은 빛을 발하게 태어난 거예요. 존재가. 그죠? 달은 밤을 밝히는 거예요. 물은, 물은 고기를 품는 거예요. 생명체를. 이제 이런 부분처럼 영은, 법칙이 뭐예요? 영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거예요. 근데 죄는 하나님과 교통을 차단시켜. 그래서 원래 목적이 상실한 거예요. 그걸 불법이라고 한다. 이 의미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자, 죄를 짓는 자 불법을 행하느니 죄는 불법이다. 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자, 이거 그 원죄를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원죄. 모든 사람이, 원죄는 아담이 죄를 지은 거예요. 모든 사람이 원죄 때문에 지옥에 가는 거예요. 자기가 죄 지은 것 때문에 지옥에 가는 거예요. 에? 원죄 때문에 지옥에 가는 거예요. 자기가 죄 지은 것 때문에 지옥에 가는 거예요. 자기가 죄 지은 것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겁니다. 원죄는 뭐냐면 자기가 죄를 질 수 있는 상태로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논리적으로는 비논리적인 자기가 죄를 짓는 상태로 태어났는데 죄를 짓지 않는다면, 죄를 짓지 않으면 의인일 수 있어요. 그런데 죄를 짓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 이미 영이 하나님과 차단된 상태에서 태어난 죽은 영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근데 죽은 영을 가지고 나는 잘못이 없지 않냐? 죽은 영을 태어나가지고 태어나가지고요. 태어나면서부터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배가 신처럼 태어난 거예요. 인간은 태어나면서 자기 지가 신으로 태어난 거예요. 신으로. 신으로 태어나서 죄를 안 질 수가 없어요. 예, 죄를 안 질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숨을 쉬면, 숨을 쉬면 사는데 물속에서 태어났어. 허파를 가진 존재가 물속에 태어나면 숨을 쉴 수 있어요? 안, 못 쉬어요? 못 쉬죠. 근데 숨을 쉬면 살아. 근데 물속에서 태어났으니까 숨을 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죽는 거야. 똑같은 얘기예요. 인간이 죄를 안 지면 심판을 받지 않아요. 원죄 때문에 심판받는 게 아니에요. 죄를 안 지면 심판을 받지 않는데 인간은 죄를 짓도록 태어났어. 영이. 그래서 죄를 안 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물속에 허파를 가진 존재가 물속에 들어갔는데 너 숨 안 쉬면, 숨 쉬면 살아. 숨을 못 쉬어. 똑같은 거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이 말씀이 행해지는 것입니다. 자, 마가복음, 그러면 죄는 죄와 죄와 범죄가 다릅니다. 죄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불법을 죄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범죄, 죄가 내 안에 오면 죄의 행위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게 범죄인데 마가복음 칠 장 이십 절 시작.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것은 범죄의 행위 드러난 거고 그 안에는 하나님을 상실하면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들어온다. 왜? 마귀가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이런 죄의 모습을 보고 내 속에 나의 육체의 죄성이 있는 걸 회개할 줄 알아야 돼요. 예. 그게 뭐냐면 진짜 회개할 게 뭐냐면 죄의 열매가 아니라 죄의 나무예요. 내 육적인 자아가 죄예요. 내 육적인 자아가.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매일 나를 쳐 복종시킨다. 내가 매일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다. 내가 나를 매일 죽이노라. 이런 표현을 쓴 거는 자기의 육적인 자아, 죄에 물들어있는 자기 육적인 자아를, 자아를 내가 포기해버린다. 그걸로 사는 게 아니라 뭘로 산다? 내 속에 새 영으로 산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준 믿음으로 말미암으면 새 영으로 살려고 하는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다. 예, 죄로 말미암아 범죄하고 범죄하는 결과는 사망이다. 근데 이 사망이 첫째 사망일까요? 둘째 사망일까요? 첫째 사망과 둘째 사망을 다 포함하는 겁니다. 죄는 죄 때문에 인간이 죽어요. 인간이 죽은 다음에 그 죽으면 어디 가요? 음부가. 음부 가가지고 음부문이 열리면 둘째 사망 지옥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 죄의 결과는 그것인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의 결과를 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어. 죄의 대가를. 그래서 우리는 죄로 인해서 몸은 죽는데, 육체는 죽는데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의 대가를 치르기 때문에 부활의 몸, 죄를 짓지 않은 새로운 몸을 입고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공로는 뭘로 내 거로 만드냐면 믿음으로 내 거를 만드는 거예요. 믿음으로. 예, 어떤 대가를 치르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예수님의 죽음의 대가가 내게 돼버려요.
죄에 대한 게. 그래서 우리는 둘째 사망을 당하지 않고 부활의 몸을 입고 천국에 입성하는 거다. 우리 죄인된 육체를 가지고 천국에 가면 천국이 그냥 똥탕, 똥탕이 되고 진흙탕이 돼버릴 거예요. 예? 왜? 우리가 죄악된 몸으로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제 몸은 땅에 다 묻고 새로운 죄를 안 진 부활의 몸을 입고 예수님과 같은 몸을 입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야 거기는 무균실처럼 죄가 없는 그곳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히브리서 구 장 이십 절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니. 예, 예. 한 번 죽는 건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에요. 예, 제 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죽어야 돼. 그런데 그 후에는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그래서 그 심판을 받기 위해서 뭐를, 뭘 입냐면 부활을 입는 거예요. 심판의 부활. 심판의 부활은 뭐냐면 지옥에 갈 부활이야. 지옥에 갈 부활. 이걸 입는 것입니다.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아요, 안 받아요? 심판을 안 받아. 지옥에 가는 심판을 안 받아. 무슨 심, 무슨 그 심판이라고 얘기했는데 뭐냐면 상을 받아. 상 받는 상급의 심판이라는 건 잘못된 거예요. 어떤 상, 포상식을 받으러 가는 거지. 우리가 받는 건 베마, 베마의 심판이라는데 포상식에 참여하는 거고 죄에 대한 대가를 받는 게 심판인데 우리는 심판은 받지 않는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 먼저 십사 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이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예, 불못이 지옥이잖아요. 지옥이 둘째 사망이다. 그죠? 성경에 나오잖아요. 사망과 음부, 음부가 불못에 던져질 날이 온다 이거예요. 그게 언제냐면 예수님 재림하실 때, 심판 때에 불못에 던져졌는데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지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시작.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지니 이게 둘째 사망이라. 이거 팔 절을 보면 뭐야? 이걸 문자적으로 해서 살인한 사람은 다 지옥 가겠다. 음행하는 사람은 음탕한 사람은 다 지옥 가겠다. 그 다음에 뭐, 어, 거짓말하는 사람은 다 지옥에 가 있다.
원래 거짓말하는 사람은 지옥에 가야 돼, 둘째 사망에. 그런데 그때 예수님의 대가를 치르는 죽음이 있었기 때문에 살인자들도 천국에 갈 수 있는 거고, 거짓말하는 자도 천국에 갈 수도 있고, 음행하는 자도 천국에 갈 수 있는 겁니다. 점술가들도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만 믿으면 예수님의 피의 공로만 내 것으로 만들면. 내 것으로 만드는 게 뭐라고요? 믿음. 그래서 믿음을 가지면 천국에 가는데, 믿음을 갖지 않은 모든 죄를 진 사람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절에 나오는 것, 예? 그래서 모든 사람이 아니 그, 그 뭐지? 어, 그러므로 마가복음 속에서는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온 것이 악한 생각, 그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악독과 음행과, 예? 거짓말하는 것과 뭐 이렇게 쭉 나열했잖아요. 아까 읽은 거. 그거를 가지면, 그런 죄를 지면 음부에 갔다가 음부에 갔다가 음부문이 열리면서 둘째 사망 지옥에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죽었지만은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 그런 여탄 죄가 예수님이 다시 대신 법적으로 지어주었, 죽어주셨으니까 우리는 영원히 낙원에 있다가 포상을 받고 포상식에 참여해서 내가 이 땅에 하는 영적인 포상을 얻고 영적인 자기 부활체를 입고 천국문이 열리면서 낙원에서 천국으로 들어간다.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다. 아멘이죠? 자, 오늘은 뭘 그림을 봤냐면 천국과 지옥, 낙원과 음부, 이 지옥을 통해서 둘째 사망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세상은 첫 번째 사망을 두려워하지만 우리는 둘째 사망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사람들이 둘째 사망을 당하지 않도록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되고 우리의 믿음의 가치를 깨달아야 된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짧은 시간에 우리 성도님들과 같이 복음 알기 세 번째 복음 열차 세 번째 칸을 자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분명히 이것은 이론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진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 이미 알고 있지만 더욱더 확고하게 저희 마음판에 새기고 천국과 지옥과 낙원과 음부의 그림, 그래, 그림도 우리가 잘 이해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믿음 안에 굳건히 서 있고 복음 안에 굳건히 서 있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